네, 믿음방패TV 함용식입니다. 오늘 국방부에서 뉴스가 나왔는데요. 내년에 GP를 모두 철수하겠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거 여러 가지 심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것들에 대해서 좀 나눠보겠습니다. 뉴스를 보면요. 예, 요 국방부 내년에 DMZ에 있는 모든 GP를 철수하는데 북한과 협의를 하겠다. 자, 그 밑에 이제 기사 내용인데요. 군 당국은 올해 시범적으로 비무장지대 내 남북의 22개 감시초소를 파괴 철수한 데 이어 내년에 DMZ에 있는 모든 GP를 철수한다는 협의를 북측과 추진할 계획이다. 자, 그 밑에 군 당국은 여러 우발 상황과 위협을 가정한 매뉴얼을 마련할 방침이다. 예컨대 북한군 수색조가 귀순자를 향해 쏜 총탄이 남측 지역으로 날아들 경우에 대한 우리 군의 대응 방식 등을 보완한다는 것이다. 자, 요게 무슨 뜻이냐면은 무슨 매뉴얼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 무슨 매뉴얼이냐면요. 자, 지난번에 GP를 북한이 철수한 곳에서 그쪽에서 북한 인민군이 한 명이 귀순했어요. 우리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GP가 없으니까 쉽게 내려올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GP를 다 철수하면은 북한이 지금 그게 걱정이 되는 겁니다. 이제 막 내려올 거 아닙니까? 한 명, 두 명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막 내려오게 될 텐데, 그러면은 북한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내려오는 놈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색조를 준비시켜가지고 5분 대기조 그런 거죠. 수색조. 걔네들을 즉각 투입해서 그 도망쳐 나온 놈이 있으면은 북한 남한으로 도망쳐 가는 놈이 있으면은 그 놈 재빨리 잡아서 뭐 총을 쏴서 죽이거나 이렇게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나타날 거예요, 내년에는. 그래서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우리 남한에서 혹시 북한으로 이렇게 도망가는 병사가 있다면은 우리는 안 죽이지 않습니까? 뭐 경고용으로 이렇게 옆에다가 쏠 수는 있는데 우리는 정말 이게 조준 사격 안 하잖아요. 근데 북한은 죽이잖아요. <laughs> 조준 사격해서. 오청성도 그래서 뭐 거의 죽을 뻔했지 않습니까? 아이 참, 이거 북한 참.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할 것 같으니까 지금 매뉴얼을 만든다는 건데, 무슨 매뉴얼이냐면은 북한 수색조가 그 남쪽으로 도망가는 그 탈영병을 조준 사격을 하는데 그 총알이 우리 남한 쪽으로 날아들 경우에 우리 한국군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겠느냐에 대한 매뉴얼이라는 거예요. 무슨 매뉴얼이겠습니까? 야, 그때 총알이 남한으로 우리 남쪽으로 날아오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과잉 반응하지 마. 과잉 반응하지 말고, 아마도 이런 매뉴얼일 거예요. 야, 처음에는 경고방송 때려. 그래도 그 수색조가 계속 총을 쏴서 그놈을 잡아 죽이려고 하면은 일단은 다른 데다가 경고 사격을 해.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그 분쟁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 괜히 잘못 충돌해가지고 그 사태가 커지지 않는 방향으로 매뉴얼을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오청성이 총 맞아서 쓰러졌던 것처럼 이러다 다 죽어요, 다 죽어. 남한 쪽으로 도망오는 이 탈영병이라기보다 귀순자, 그 북한의 인민군 귀순자들 다 죽겠어, 이러다가. 그것도 문제고, 그리고 매뉴얼을 제가 지난 방송에서 바로 지난 방송이 아니고 그 지난 지난 방송에서 이 매뉴얼을 제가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무슨 매뉴얼이냐면은, 자, 철원 축선, 연천 축선, 파주 문산 축선, 여기 지금 다 뚫리고 있지 않습니까? 철원 축선에 남북 도로가 연결됐어요. 그리고 파주 문산도 사실 연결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그 개성공단하고 지금 거기 뭐 가드레일만 놓고 뭐 서로 왕래만 안 할 뿐이지 그거 다 치우면은 바로 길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무슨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고 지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평화 무드가 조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연결된 도로에서 북한군이 이렇게 남한으로 남침하러 내려올 경우에 과연 우리나라 한국군 초병이 그 총을 쏠 수 있겠느냐, 그 내려오는 북한군을 향해서 보고하다가 그냥 골든타임 놓쳐버리고 끝난다. 중대장이 자기가 결정을 못 내리니까 대대장한테 보고하고, 지금 북한군이 내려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죠? 대대장도 결정을 못하니까 연대장에게 보고하고, 연대장은 사단장, 사단장은 사단장도 자신이 판단을 못하니까 군단장에게 보고하고, 군단장은 또 국방부에 보고하다. 이러다가 시간 다 놓치고 북한군 그냥 물밀듯이 내려오고 이럴 가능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과 같이 이런 평화 무드가 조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한국군의 대적관, 북한군을 향한 주적관이 지금 다 사라진 상태에서는 북한군이 내려오더라도 그거 아마 사격 못할 것이다. 북한군을 향해 총을 못 쏠 것이다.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북한군이 중대급 이상이 사전 통보 없이, 지지난 방송에서는 제가 중대급이라 그랬는데, 중대급도 안 돼요. 소대급. 북한 인민군이 사전 통보 없이 소대급 이상의 병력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서 내려올 경우에는 중대장이 판단을 했을 때 이거 지금 위에 보고해서 다시 명령이 내려오는 거 듣고 대응할 시간이 없다라고 판단될 경우에 중대장이 결정해서 공격을 할 수 있다. 공격해라. 급하다고 판단되면 중대장이 바로 결심해서 공격해라. 이런 매뉴얼을 꼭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 국방부가 매뉴얼을 만든다는 거는 지금 귀순자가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인민군 탈영해서 지금 배고파서 오는 귀순자들인데 그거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그거 이제 충돌이 또 북한군하고 남한 우리 국군하고 충돌이 많이 발생할 것 같으니까 이제 그거를 어떻게든 그게 그 사건이 크게 번지지 않게 하려는 그런 매뉴얼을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국방부는. 근데 그런 매뉴얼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북한군 남침하면은 중대장이, 우리 한국군 경계 임무를 맡고 있는 그 중대장이 바로 판단해서 즉각 대응을 할 수도 있다. 해야 된다. 이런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 제가 말하는 거는요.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거 혹시 국회의원들 쪽에 이런 얘기가 전달이 되면요, 국회의원들께서는요, 야당 국회의원들께서는 이 법안 발의해야 됩니다. 최전방 경계 임무를 맡고 있는 중대장은 북한군이 사전 통보 없이 소대급 이상이 내려올 경우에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중대장이 위에 보고할 시간이 없다고 판단될 경우에 보고해서 다시 지시가 내려올 거 아닙니까? 명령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거 기다릴 시간이 없다고 판단될 경우에 중대장이 판단해가지고 공격해라. 보고할 필요 없이 공격해라. 그 북한군이, 인민군이 사전 통보 없이 소대급 이상이 내려올 경우에는 중대장이 판단해서 공격해라. 이거 메뉴얼 꼭 만들어야 돼요. 이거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는 이 매뉴얼 최전방 경계 임무 부대에 대한 이 매뉴얼 법안을 발의해야 됩니다. 국회의원들께서. 이거 국방부 불러가지고 야, 너네 이런 쓸데없는 매뉴얼 만들지 말고 진짜 중요한 매뉴얼이 바로 이런 거야. 지금 길 다 뚫어놨는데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매뉴얼을 우리 국회의원이 대신 만들어줄게 해가지고요, 국회의원들이 법안 발의해서 매뉴얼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 지금 국방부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그 밑에 참 이것도 제가 그 같은 기사인데 그 밑에는 이런 내용이에요. 남북 민간 선박의 한강 하구 이동에 필요한 해도는 내년 1월 배포될 예정이다. 3, 4월에는 남북 민간 선박의 항행이 가능할 전망이다. 군 당국은 이에 필요한 군사적 보장 조치를 추진한다는 방침이다. 자, 한강 하구 지난번에 공동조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도가 지금 다 나왔어요. 수심이 어떻게 되고 그 물 밑에 암초가 있는 곳은 어디고 어디 어디고 이런 해도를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 이거를 내년 1월에 배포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참. 이제 북한 인민군 그 간첩들 이제 아무 때나 내려오게 생겼고요. 아무 때나 쉽게 내려올 수 있게 생겼고, 자, 여기 보면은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은 민간 선박의 항행이 가능할 전망인데 군 당국은 이에 필요한 군사적 보장 조치를 추진한다는 방침이다. 아니, 여기서 군사적 보장 조치가 뭘 얘기한다는, 무슨 보장 조치를 한다는 거야, 이게? 아니, 국방부는 말을 해도, 아니, 무슨 군사적 보장 조치냐고요? 무슨 군사적 보장 조치냐고요? 아니, 구체적으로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군사적 보장 조치냐고. 제가 보니까, 자, 민간 선박이 이제 한강하구로 자유롭게 드나들 거 아닙니까? 북한 민간 선박들이. 그러니까 우리 한국 해군이 그거 보더라도 너무 막 간섭하지 말라는 그런 군사적 보장 조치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이 판단하건대 한국 해군이 저희 북한 민간 선박들 이제 왔다 갔다 할 테니까 그거 너무 제지하지 말고 거기에 대해서 너무 과민 반응하지 말아라, 이런 군사적 보장 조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미쳤어, 미쳤어. 이거 한국 국방부가, 이 문재인 정부 국방부 이거 어쩔라 그래, 이거. 그러니까요, 우리 국회의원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 우리 야당 국회의원들이 해야 될 일은 전방에 GP 다 철수했잖아요. 내년에 철수하잖아요. 그 철수한 거 김포평야에 세워야 된다는 그 법안 발의하셔야 됩니다. 김포평야 뚫리잖아요, 지금. 김포평야에는 한국군이 가장 취약한 곳이에요. 거기 지키는 사람도 없어요. 한국군 지키는 부대가 없단 말입니다. 아니, 있기는 있는데, 허술한 부대예요. 허술한 부대고, 지금 우리 최전방 지키는 부대들처럼 그렇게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훈련도 아주 정예 병사로 훈련된 그런 군인들이 아니에요. 김포평야 쪽은. 거기가 김포평야가 뚫리면 그냥 서울 다 뚫리는 거야, 다 뚫리는 거. 그러니까 국회의원들께서 법안을 발의하셔야 되는데, 야, 전방에 GP 철수한 거, 철수해, 철수, 니네 마음대로 철수하는데 그거 대신 김포평야에 좀 세워놔. 그 법안하고요. 그 무인정찰기 20km 내, 40km 내 못 들어가는 게, 야, 다 쓸데없고, 한강하구는 무조건 무인정찰기 뛰어나서 북한군이 여기 상륙작전 펴는지 안 펴는지 그 조짐을 파악해야 되니까, 야, 너네 내년에는 그 해도 다 배포한다며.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 저 전방 지역에 길 뚫어놓은 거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뚫어놔. 하고 싶다며 해. 근데 우리 정치인들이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좀 구비를 해놔야 되겠다. 한강 하구 쪽은 그 군사 합의 뭐 그거 상관없이 한강 하구 쪽은 저기 그 무인 정찰기 다 띄워야 되고 김포평야 쪽에다가 GP 설치해야 돼. 거기는 전방에 GP 철수한 거 여기다 다 설치할 테니까 우리 이런 법안 발의할 거야. 이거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나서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매티스 장관이 어제 사임했어요. 오늘 아침인가? 어제죠, 어제. 그 이제 사직서를 그 편지로 이렇게 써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는 어떤 편지 형식의 사직서를 썼습니다. 그거를 언론에 다 공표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문을 읽어보니까 일단 제가 느껴지는 점은 이 참 글이 고급지다. 문장이 참 고급지다. 이 매티스가 공부를 아주 많이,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 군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책을 많이 읽은 티가 나더라고요. 아니, 문장이 아주 고급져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일단. 그리고 내용은 정중하게 썼습니다. 물론 내용은 정중하게 썼지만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썼는데 그거를 언론에 다 공표를 해버렸으니 트럼프를 엿먹인 거죠. 트럼프는 아마 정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뭐냐면은 제가 바로 지난 방송에서 했던 얘기들인데 트럼프는 9.11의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9.11의 진실은 대부분의 국민들이, 미국 국민들이 알고 있는 그 사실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하고 다릅니다. 달라요. 9.11의 진실은 다릅니다. 혹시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 있으면은 저의 지난 방송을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9.11의 진실은 다른 데 있어요. 네. 9.11이 그렇게 벌어졌으니 미국의 그 부패한 기득권 세력들, 정재 관계에 깊숙이 숨어있는 수십 년간 미국을 자기네들이 주물럭거리면서 자신들 소수의 이익을 위해서 미국의 건전한 중산층과 서민들을 붕괴시키면서까지 미국을 타락시키고 부패하게 만들었던, 미국의 중산층을 붕괴시켰던 그 부패 기득권들, 그놈들이 저지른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트럼프도 분명히 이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라크 전쟁, 9.11 때문에 발생한 이라크 전쟁은 거짓으로 시작된 전쟁인 거예요. 거짓으로 시작된 전쟁입니다. 이거를 매티스는 모르죠. 매티스는 물론 이제 9.11의 그 음모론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들어보긴 했겠습니다만은 그걸 인정할 수가 없겠죠. 매티스는. 그 충격적인 사실을 매티스는 인정할 수가 없을 겁니다. 매티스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미국 국민들이, 그리고 대부분의 미국 고위 관료들이. 그러니 트럼프는 정말 이 9.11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고, 자신이 왜 이 시리아에서 철군하고 싶은지, 철군하려는 것인지, 미국이 이 이라크 전쟁에서 시작된 이 늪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 사명감을 트럼프는 갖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시리아에서 ISIS 얘네들을 격퇴했으니까 이제 나오려는 것인데, 이거를 트럼프가 얘기하지 못하죠. 지금 얘기하고 싶어도 얘기하지 못하죠. 이 9.11에 대한 진실을 얘기를 하면은 다들 미친놈이라 그러지. 안 그렇겠습니까? 이걸 트럼프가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얘기하고 싶어도 지금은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마 트럼프의 최측근들에게조차도 트럼프는 그 9.11에 대한 진실, 자신의 마음 깊숙한 곳에 갖고 있는 어떤 그 사명감, 이런 거를 아직도 아무에게도 그 얘기를 못하고 있을 겁니다. 어쩌면 가족들에게조차도.
그러니 참 트럼프가 참 대단해요. 그 언론들로부터 그렇게 공격을 받고 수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데 그걸 다 견뎌내고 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이 트럼프가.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야, 제가 그 트럼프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면은, 야, 저는 못 견디겠는데 <laughs> 저런 상황을. 참 대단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실 수 있는 분들은 트럼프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를 해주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트럼프가 지금 쓸쓸하게 자기 혼자 <laughs> 그 사명감을 갖고 9.11에 대한 진실을 트럼프는 마음속에 지금 품고 있는데, 이제 약간 쓸쓸하죠. 약간 고독하죠. 하여튼 트럼프가 잘 이겨내도록 우리 기도하시는 분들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이라도 같이 마음으로 응원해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매티스가 사임한 것에 대해서 이제 너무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아니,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매티스가 그 사직서에다가 뭐라 썼냐면은, 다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미국이 동맹을 존중해줘야 된다. 우리 미국은 동맹들하고 이 끈끈한 관계 속에서 세계 질서를 지금까지 유지해올 수 있었고, 미국의 힘을 유지해올 수 있었다. 동맹을 우리 존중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인데, 어쨌든 그런 내용을 언론에 다 까발려 버렸으니 트럼프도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시리아하고 아프가니스탄 정도에서는 철군하는데, 한국에서는 주한미군 철수하고 싶은 마음이 트럼프가 있을 수는 있어도, 물론 있죠. 그런 마음이 아마 있는데, 참 이 하나님의 도우심인 것 같은데, 이런 내용들이 충격적으로 언론에 발표가 됐기 때문에 트럼프가 굉장히 마음에 부담이 생기는 거예요. 주한미군 철수하고 싶어도 철수 못해요. 철수 못해요. 이해되시죠? 철수 못합니다. 매티스가 이렇게 하고 나갔으니 <laughs> 철수하고 싶어도 못해요.
안 하죠. 괜히 그 철수했다가 어떤 공격을 받으려고 언론들로부터 정적들로부터 그거 못하러 감당합니까? 할 일도 많은데. 그러니까 주한미군 철수 안 해요, 안 해. 오히려 이런 사직서가 나옴으로 인해서 언론에 공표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한미군 철수는 더 힘들어졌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이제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가족분들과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